자, 자연환경 조사는 이렇게 이제 일곱 가지 인자를 갖다가 식생, 토양, 지질, 지형, 그 다음에 기후, 수문, 야생 동물, 이렇게 이제 일곱 가지 인자를 그 분석하는 걸 자연환경 분석이라 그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 인자를 분석한다. 잘 알고 계시기 바라고. 먼저 이제 식생, 수목이죠, 수목. 식생은 이제 대상지 내에 그 신규로 도입을 할 건지, 있는 수목을 베버릴 건지, 아니면은 뭐 보식을 할 건지, 이식을 할 건지, 이런 것들을 결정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는 것들을 식생조사라고 합니다. 근데 실제로 이제 그 실무에서 하는 식생조사하고 시험에 나오는 식생조사는 좀 틀려요. 실무에서 하는 식생조사는 별로 자세하게 안 해요. 뭐 이렇게 여기 나오는 이제 quadrat method라든지 접선법이라든지 뭐 대상 접선법, 띠 접선법이라든지 포인트법이라든지 간격법이라든지 거의 이런 것들은 잘 안 하는데 시험에는 그런 게 나오니까. 자, 목적, 조사 방법, 뭐 조사 단계 다 모르셔도 되고, 조사는 그 방법들, 군락의 측도 조사 방법은 잘 알고 계시고, 측도 조사하는 방법은 이제 quadrat method, 방형구법, quadrat method가 있고, 그 다음에 접선법, belt transect method를 해갖고 대상 접선법, 격법, 이렇게 이제 그 <coughs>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quadrat method하고 이런 포인트법 이런 것들은 다 같은 방법이에요. 똑같은 방법이에요. 그 크기를 갖다가 이제 넓게 하느냐, 줄여서 하느냐, 그 하는 방법상의 이제 그 차이고, 그래서 거의 다 비슷한 방법입니다. 그래서 얘는 우리가 이제 방형구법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, 그래서 보통 얘는 일 곱하기 일 또는 뭐 십 곱하기 십, 뭐 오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, 십 미터 곱하기 십 미터, 오 미터 곱하기 오 미터 해서 면적을 가지고 조사를 하는 방법이 이제 quadrat method예요. 그래서 개체의 수라든지 얘네들은 라든지 군락의 종류라든지 또는 뭐 식생의 종류라든지, 그 다음에 빈도, 얼만큼 자주 출현하는지, 밀도, 단위 면적당 얼만큼 사는지, 그 다음에 피도, 피복률이 이제 얼마나 되는지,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해가지고 식생 투영도라든지 또는 이제 현존 식생도로 그 나타내는 것들을 quadrat method라고 이제 그 합니다. 방형 이렇게 박스 쳐가지고 이렇게 치던지 또는 뭐 원형으로 하던지 장방형으로 하던지 정방형으로 하던지 그렇게 해서 조사를 하는 방법을 quadrat method라 그래요. Quadrat method는 다시 이제 그 세분을 하면은 네 개로 다시 나, 그 나눠져요. 거기 나와 있죠. Nist quadrat, 뭐 contour quadrat, cover quadrat, chart quadrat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nist quadrat는 이제 종의 이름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해서 빈도, 얼만큼 자주 출현을 하는지 대상 종이 그 대상을 조사하는 거고, 그 다음에 contour quadrat는 개체 수, 이렇게 이제 그 세 가지가, contour quadrat는 개체수를 조사해서 이제 빈도라든지 밀도라든지 피도, 아니, 밀, 밀도까지 이렇게 이제 분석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피, cover quadrat는 말 그대로 피복률이 얼마가 되는지, 얼마나 그 식피율이 되는지를 갖다가 이제 조사를 하는 것들을 그 cover quadrat라 그러고, 그 다음에 chart quadrat는 이제 식생의 위치라든지 뭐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해가지고 분석을 할 때, 시계열적 분석을 할 때 사용하는 것들을 그 chart quadrat 그래요. 시계열적 분석을 하는 거는 시간적인 추이에 따라 가지고, 시간이 경감에 따라 가지고 식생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조사를 하는 것들을 그 시계열적 분석이라고 그래요. 우리가 이제 어, 기본 구상에서 인구 조사해 가지고 그 적용을 할 때도, 이용자 수요 추정을 할 때도 이제 이런 시계열적 분석을 그 합니다. 보시기 바라고. 이렇게 이제 세 개로, 네 개로 이제 구별이 된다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quadrat의 최소 넓이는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경지, 초지 뭐 이런 것들은 영 점 일에서 일 제곱미터다. 그 다음에 방목 초원인 오에서 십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한다. 산림군락일 때는 이백에서 오백 제곱미터 정도를 평균으로 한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크기를 틀리게 놨든지 아니면 뭐 수생식물 뭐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하는데, quadrat method는 가지고 이런 수생식물이라든지 하천식생 이런 것들은 조사를 하지 않습니다. 그렇죠? 그거는 이제 저 대상접선법, 띠접선법을 가지고 이제 조사를 해요. 하천식생 같은 경우들은. 그 다음에 접선법. 접선법은 이제 선, 이렇게 이제 line intercept라 그래갖고 줄 이렇게 쳐가지고 보통 한 길이가 이제 오십 미터 정도 되는, 오십 미터 정도 되는 이제 줄을 갖다 쳐가지고 줄 양옆으로 뭐 일 미터 내에 걸리는 식생을 조사한다든지 할 때 사용하는 것들을 line interception method라 그래요. 접선법이라 그래요. 접선법. 그래서 얘는 <coughs> 줄에 관련 그 근처에 나오는 빈도, 밀도, 피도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할 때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줄의 길이는 평균적으로 한 오십 미터 정도를 갖다 사용을 하고, 혹은 상층수관, 교목류가 이제 많이 발달한 그 지역에서는 이런 정도가 되고, 보통 이제 십에서 한 십오 미터 정도. 그러니까 줄로부터 십에서 십오 미터, 그 다음에 이런 초지, 이런 것들은 보통 한 일 미터 내외 정도로 해가지고 조사를 갖다가 이제 그 합니다. 어. 그 다음에 띠 접선법, 대상 접선법, belt transect method라 얘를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얘도 잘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니까. 그래서 얘는 이제 군집 경계라든지 뭐 이런 것들, 접선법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이 line intercept method하고 이 대상 접선법하고 거의 같은 방법이다. 그래서 기준선에 따라서 일정한 폭을 가진 띠 모양의 표본구를 조사하는 방법이다. 또는 뭐 그 군집 경계 결정에 유리한 방법이다. 근데 얘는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것들이 지형 고저차에 따라서, 높낮이에 따라서, 그러니까 등고선의 높낮이에 따라 가지고 식생조사를 한다든지, 또는 이제 하천 식생, 하천의 그 횡단에 따른 식생조사 분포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이 대상 접선법이에요. 띠 접선법 뭐 이렇게도 나오니까 그 대자가 이제 띠 대자를 써가지고 하는 거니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얘는 주로 백 미터 정도를, 길이는 목보는 보통 한 사에서 이제 한 십 미터 정도, 그 다음에 초지군락일 때는 일 미터 내외로 해서 그 조사를 하는 방법이 대상 접선법이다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포인트법, 점에 의한 방법, 얘는 이제 quadrat method를 축소시켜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Quadrat method를 조그맣게 그 뭐 영 점 일 곱하기 일 미터 뭐 이 정도로 해갖고 이제 초지군락이라든지 초본류가 발달한 지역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그 포인트법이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간격법. 간격법은 이제 교목류가 발달한 지역에서 수목과 수목의 간격을 갖다가 재는 방법이 바로 이제 간격법이에요. 식물의 개체 간 거리 뭐 이런 것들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그 방법이다. 그래서 주로 이제 그 양적인 측도, 밀도를 갖다 이제 조사를 할 때, 교목류의 밀도를 조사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다. 예, 알고 계시면 되고, 또 얘는 다시 이제 나누면은 이런 종류들이 그 있습니다. 간격법에는 최단거리법, 가장 가까운 거리를 재가지고 하는 법이라든지, 또는 인접